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파이썬의 맥을 잡아라 파이썬 기초 6강 리스트 자료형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료형에 이 리스트와 tuple형이 있는데요. 서로 비슷하지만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차근차근 수업을 진행해 보면서 알아보겠습니다. 리스트 자료형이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 리스트 자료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리스트란 무엇일까요? 네, 어떤 리스트, 그죠? 리스트를 체크한다고 할 때 뭐 리스트 같은 것들이 있죠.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는데요. 이 자료형의 집합을 표현할 수 있는 어떤 자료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자료형의 집합을 표현할 때 이 리스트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리스트에 지금 여기 보시면은 ODD에서 1, 3, 5, 7, 8, 9 이런 자료의 어떤 집합을 이 ODD 안에다가 이렇게 입력을 해서 우리가 표현을 하고 있죠. 그러면 이 숫자와 문자열만으로 이 프로그래밍 하기엔 부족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부터 10까지의 숫자 중에 홀수 모음인 집합 1, 3, 5, 7, 9는 숫자나 문자열로 표현이 불가능하죠. 그것을 리스트로 해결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이 리스트를 사용할 때는 대괄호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대괄호를 감싸고 그 안에다가 글을 이제 요소들을 입력을 하는데요. 이 요소 값은 이 쉼표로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소에 1, 2, 3, 4, 뭐 6까지 뭐 이렇게 쭉 있죠. n개까지 있을 수 있는데요. 그렇게 리스트 명에다가 우리가 요소 1, 2, 뭐 3을 이렇게 이 쉼표를 구분하면서 이렇게 요소값을 추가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리스트 안에 어떠한 자료형도 포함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A, 그죠? 그다음에 공백이 되어 있는 것도 있죠. 그리고 1, 2, 3, 그리고 이렇게 문자열, 그죠? 텍스트가 들어가기도 하고요. 또 숫자, 문자 같이 들어가기도 하고, 또 그 리스트 안에 또 리스트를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실습을 통해서. 일단 놓고 우리가 한번 요소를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파이썬을 이렇게 열어주시고요. 네, 열어주셨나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A에다가 이렇게 공백으로 하나도 안 넣었을 때, 그쵸? 그리고 B는 어떻게 될까요? 1, 2, 3 이렇게 해서 1, 2, 3으로 이렇게 B에 우리 대괄호 안에 이렇게 요소를 1, 2, 3으로 입력했을 때, 그쵸? 잘못했죠? 는을 안 써서 는 그리고 1, 2, 3 이렇게. 그리고 또 뭐 있을까요? 네, 이번에는 C 해서 이제 텍스트, 그죠? 텍스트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우리가 텍스트를 넣을 때는 항상 네, 작은 따옴표든 큰 따옴표든 따옴표를 넣어 주셔야 되죠. 라이프, 그죠?
입력을 해주시고 또 is, 그죠? 이렇게 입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too 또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또 short, rt 이렇게 입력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요. 또 d는 뭘 입력할까요? 네, 숫자와 그리고 문자를 같이 입력을 해볼게요. Life, 그죠? 그리고 is. 자, 이렇게 숫자와 문자를 같이 대괄호 안에 넣어서 이렇게 표현도 해보고 또 E에는 리스트 안에 또 리스트를 넣어보겠습니다. E 넣고 그 다음에 리스트 안에 life 그죠? Is 이렇게. 자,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요. 괄호를 닫을 때는 지금 괄호가 몇 개 들어가 있죠? 네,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괄호를 두 개를 넣어서 닫아주셔야 된다는 거. 만약에 괄호를 안 넣으면 이렇게 엔터를 쳐도 끝나지 않았다는 표시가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자, 괄호를 두 개 입력을 해주시고 엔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죠? 근데 제가 여기에 는을 안 넣었죠? 그죠? 그러면 는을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는을 넣어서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대로 됐죠? 그러면 우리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A는 네, 그렇게 공백이 나왔죠. B는 네, 1, 2, 3이 나왔죠. 또 프린트로도 할 수 있죠. 이번에는 D를 이렇게 프린트로 입력을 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D는 1, 2, 그리고 life is 이렇게 되고 또 C는 네, life is too short 나오죠. 그 안에서. 그리고 E는 이렇게 클릭하면 1, 2 그리고 대괄호 안에 life is 또 문자와 또 숫자가 그죠? 이렇게 같이 입력돼서 나오는 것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이렇게 문자열과 또 indexing을 적용 가능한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indexing 적용 가능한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indexing 배우셨죠? 자, 다시 한 번만 열어줄게요. 네. 시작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또 indexing 우리가 배우셨죠? 그래서 우리가 indexing을 또 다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리스트형의 어떤 indexing은 어떻게 될까요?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A는 자, 1, 2, 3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A를 가리키는 것은 네, 1, 2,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파이썬은 뭐 리스트도 그렇고 숫자도 그렇고 어디부터 세죠? 0부터 세죠. 그러면 A의 0은 뭐예요? 네, 1을 가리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A-1은 뭘까요? A-1, A-1은 네, 뒤에서부터 오는 거죠. 그래서 뒤에서 첫 번째, 그래서 A-1, 3이 나왔죠. 그죠? 그리고 또 이것을 요소값 간에 덧셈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A 0과 그쵸? 그리고 A 그리고 2 두 번째 있는 거, 그죠? A의 0번째 있는 거, A의 두 번째 있는 게 더해지면 뭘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A의 0번째는 네, 1이죠. A의 두 번째는 뭐죠? 네, 3이죠. 그래서 뭐가 될까요? 네, 1하고 3하고 더하면 네, 4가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입력을 할 수가 있고요. 그죠? 요소간 간의 덧셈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indexing, 여기 보시면 리스트 indexing에서 리스트 내에 리스트가 있는 경우를 다시 한번 볼게요. 이렇게 A는 이렇게 입력하시고요. 그 안에 1, 2, 3, 그쵸? 그 안에 뭐가 있어요? 네, 잠깐만요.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그 안에 또 리스트가 또 있네요. 그죠? 그러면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C도 넣고, 그 다음에 리스트, 자, 열었으니까 두 번 열었으니까 두 번 닫아야 되죠. 클릭하고 엔터. 는을 안 썼네요, 또. <laughs> 저 왜 이렇게 는을 안 쓸까요? 그죠? 는을 써줘야 되겠죠? 자, 는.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죠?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우리가 A-1은 뭐죠? 마지막 요소값인 리스트 ABC를 반환하겠죠? 그쵸? 그래서 A0은 뭐겠어요? A0은 그러면 A0은 뭐가 나와야 될까요? 여기서 1이 나와야 되겠죠? 이 안에서 1이죠. 그리고 A-1은 뭘까요? 네, A-1은 요 전체겠죠. 이 리스트의 전체. 그래서 A, B, C 뒤에서부터 시작해서 요게 나오는 거죠. 그럼 A2에는 어디 뭐가 들어갈까요? 네, 3이 나오겠죠. 그러면 A4도 한번 입력을 해볼까요? 어떻게 되죠? 네, A4는 있어요? 없어요? 네, 이게 요소가 틀리기 때문에 A4는 나오지 않죠. 그죠? 그리고 없잖아요. A3이 있겠죠. 그죠? A, B, C. 여기 요소가 0, 1, 2, 3까지밖에 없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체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은 우리가 이렇게 리스트 A에 포함된 ABC 리스트에서 A 값을 indexing을 사용해서 반환할 방법 이렇게 나와 있죠. 이 부분은 뭘까요? 네, A 지금 마이너스 1 중에서, 그죠? 여기에서 나는 0번째 있는 거 하나만 가지고 오고 싶어. 그러고 싶을 수가 있잖아. 여기부터 원래는 이렇게 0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에서 A, B, C가 다 같이 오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나는 A만 갖고 오고 싶어. 난 여기서 B만 갖고 오고 싶어. 이럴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 A-1에 접근을 해서 여기에다가 0을 입력을 해주잖아요. 그럼 A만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A-1에 또 접근을 해서 0에 또 몇 번? 첫 번째 거를 갖고 오면 뭐가 나오겠죠? B가 나오겠죠. 또 A에 우리가 세 번째로 접근을 할 수도 있겠죠. 거기서 1이라고 해도 똑같이 B가 나오죠. 그죠? 이렇게 우리가 접근을 해서 이렇게 요소를 하나하나 이렇게 가져올 수도 있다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렇게 우리가 문자열과 같이 slicing을 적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쵸? 이렇게 slicing 적용 가능도 한데요. 한번 해볼까요? 네, slicing을 적용을 하려면, 자, 여러분들 좀 다시 제가 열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우는 방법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헷갈릴 것 같아서 그거는 수업 시간에 또 하면서 할게요. 자, 이렇게 입력을 해서 A는 자, 1, 2, 3, 또 4, 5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쵸? 이렇게 입력을 해서 나는 A부터 이 두 번째 있는 것까지. 근데 두 번째는 포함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죠? 첫 번째 것까지만 되죠? 그래서 자, A에 자, 0번째부터 두 번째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A에 0부터 2 이렇게 해주시면 어떻게 되죠? 1, 2. 그죠? A에 0부터 2, 2는 포함이 두 번째 거는 포함이 안 되죠. 저 0과 첫 번째 것만 indexing, slicing 해서 우리가 사용 가능하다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1, 2, 3, 4, 5에서 만약에 B는 우리가 A 이렇게 B는 A, 그쵸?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 처음부터 몇 가지? 1까지 가지고 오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 넣어줄 수가 있죠. 그리고 C는 어떻게 했죠? C는 A에서 우리가 지금 이 A2부터 우리가 마지막까지 가지고 오고 싶어. 그죠? 이렇게 처음부터 어디까지? 2까지 가져오는 거. 2부터 어디까지? 마지막까지 가져올 때. 이렇게 우리가 콜론을 사용해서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B를 넣으면 이렇게 나오고 C는 이렇게 3, 4, 5 가지고 올 수 있죠. 그래서 1, 2 가지고 오고 3, 4, 5 이렇게 우리가 slicing 적용이 가능하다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리스트의 연산도 가능하죠. 이렇게 리스트를 연산할 수도 있습니다. 그죠? 우리 리스트 연산을 하려면 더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A는 이렇게 1, 2, 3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B는 어떻게 되죠? 4, 5, B는 안 썼네요. 또 4, 5, 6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그쵸? 그러면 A 플러스 B는 어떻게 될까요? 플러스 B는 네, 1, 2, 3, 4, 5, 6, 2 이렇게 같이 리스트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가 이렇게 A하고 B가 이렇게 합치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반복도 가능하겠죠? 어떻게 할 수가 있을까요? 네, A는 1, 2, 3 이렇게 해놓고 우리가 A 곱하기 뭐죠? 3, A 곱하기 자, 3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1, 2, 3, 1, 2, 3, 1, 2, 3 A 리스트가 3개가 반복돼서 이렇게 곱해지는 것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리스트를 연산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저번에 텍스트의 어떤 글자, 글이, 뭐 이제 숫자의 어떤 길이를 이렇게 구하는 거 있었죠. 그래서 이것도 같은 의미입니다. 이렇게 1, 2, 그다음에 3을 입력을 했을 때 우리가 len, 자, 우리 len도 이렇게 len 해서 a 하면 어떻게 되죠? 길이가 3이 되죠. 그래서 문자열 리스트 외에 이제 앞으로 배울 tuple이나 dictionary에서도 사용 가능한 어떤 내장 함수, 길이를 구하는 내장 함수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함수 정도는 외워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리스트에서 수정과 삭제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여기 보면 지금 A는 1, 2, 3이 원래 되어 있으니까 놔두고 해볼게요. 자, del, 자, A 1 이렇게 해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A를 입력을 하면 1, 3만 남았죠. 그죠? 여기에서 del이라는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키워드를 이렇게 사용해서 삭제를 해서 A의 첫 번째 있는 거를 지워줘. 첫 번째가 2죠. 그래서 이렇게 지워준 겁니다. 그러면 난 두 번째 거로 지워줘 하면 자, A의 2, 자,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였고 세 번째 거를 지워줘. 이렇게 하면 이렇게 자, 3을 지워줘죠. 이렇게.
자, del, 잠깐, 0, 1, 2밖에 없죠. 죄송해요. Del, A, 그죠? 그 다음에 다시 해야겠습니다. 자, A는 1, 2, 3으로 다시 해주고요. 자, del, A, 자, 0번째 있는 거를 지워줘. 이렇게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A, 자, 이렇게 해보면 0번째 있는 거 지워졌죠? 1이 0번째, 두 번째, 세 번째니까 2, 3이 남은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이렇게 삭제도 할 수 있고 수정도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수정할 때는 이렇게 우리가 여기 들어가 있는 거 있죠? A2에다가 4를 이렇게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력할 수 있다는 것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스트 자료형의 이 함수도 있는데요. 이런 것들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remove 뭐 이런 것들. 그래서 리스트 자료형은 어렵지 않으니까요. 이번 시간에 여기까지만 하고 또 다음 시간에는 tuple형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